대한민국의 동쪽 끝, 서쪽 끝, 그리고 남쪽 끝에는 동해, 서해, 그리고 남해가 맞닿아 있습니다. 바다하면 금방 떠오르는 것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바다 생선입니다. 대한민국 삼면의 바다에는 다양한 어종이 어획됩니다. 뿐만 아니라 양식 사업도 크게 발달해 있죠. 바다하면 배도 생각납니다. 대한민국은 성능 좋은 큰 배들을 잘 건조한다고 세계적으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세계적인 항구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부산항과 인천항 등 세계적인 항구가 많습니다. 대한민국 바다 주변에는 잘 발달된 갯벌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갯벌은 세계에서 5번째로 넓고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다고 하죠. 대한민국 바다는 우리에게 먹을 것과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지만 큰 아픔도 있습니다.
남태평양 한가운데서도 미세 플라스틱으로 인한 바다 오염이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부 국가에서는 우선 일회용 플라스틱 용품이라도 사용을 전면 금지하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임장혁 기자가 전합니다.
뉴질랜드와 남미 대륙 사이에는 포인트 니모라는 해역이 있습니다. 2700km 반경 안에 육지나 유인도가 전혀 없는 지구상에서 인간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입니다. 최근 한 연구팀이 이곳을 조사하고 왔는데 여기 물에서마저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습니다.
The data that they're getting back from it's pretty groundbreaking and it's pretty scary.
인간의 손길이 거의 닿지 않은 남태평양 한복판까지 플라스틱에 오염됐다는 얘기, 해류 순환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바다가 오염으로부터 해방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다와 관련된 다양한 직업군에 우리 청소년들이 도전해야 합니다. 청소년들에게 바다와 관련된 진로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과 바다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게 상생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교육하는 곳에 한국해양교육연구회가 있습니다.
제대로, 야.
땡기세요. 네, 땡기면 돼요.
우리 해양연구회 제대로, 야, 이게 세일링이구나, 이게. 어우.
한국해양교육연구회는 학생들에게 해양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체계적인 해양학습을 위해 전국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모여 해양교육을 연구하는 교사 연구회입니다. 한국해양교육연구회 역사를 알아볼까요?
많은 학생들이 체험형의 해양교육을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차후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도 체험 형태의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할 예정이고요.
수요일은 바다톡톡 프로그램은 한국해양연구회가 주관하여 운영하는 대표적인 해양홍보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2013년부터 서울에서 수요일엔 바다 톡톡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사실은 저희 연구회에서 아이디어를 좀 해양수산부에 이렇게 건의를 드렸고, 해수부에서 적극 협조해 주셔서 성황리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네. 이렇게 저희 해양산업총연합회 저희 연구회 활동에 대해서 많은 지원을 또 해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또 회원으로 영입, 가입할 수 있도록 해주신 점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연구회는 2009년에 아마 해수부가 없어지면서 아이고 해양 교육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지금 학교 현장에서 지금 해양에 대한 관심이 많이 없는데 이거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취지로 발족이 됐고요. 해양에 대한 워크숍이라든가 연수, 또 해양 교육 프로그램 개발 이런 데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016년도에는 초중고등학교의 해양교육 종합 로드맵 수립 연구라고 하는 그런 연구물을 내놓아서 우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적어도 알아야 하는 해양에 대한 기본 마인드를 갖출 수 있는 그런 ocean literacy도 정립을 했고요. 또 작년에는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해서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학교에서 해양과 관련된 교육활동에 저희가 연구에 매진을 할 예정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주최하는 청소년 해양쓰레기 탐구 프로그램은 한국해양교육연구회가 주관하는 해양환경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때문에 내 손으로 우리 지구를 지켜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도록 도와주는 것이 저희 해양환경 정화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동아리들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공원이나 주로 하천은 지정 관리인이 있어 비교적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지만 관리인이 없는 곳은 관리가 어려워서 그곳에서 환경정화 활동을 펼쳐달라는 협조가 왔습니다.
굉장히 좀 많아졌다. 교육의 효과라는 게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걸 정말 느꼈습니다.
한국해양교육연구회는 대한민국 바다를 학생들과 일반인들에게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죠. 한국해양교육연구회는 대한민국 바다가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온 국민들과 더불어 상생할 수 있도록 오늘도 맡은 본분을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바다는 대한민국의 미래이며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